자, 안녕하십니까. 매직모터스입니다. 자, 이번 정비는 그 버그만 지금 백이십오 모델인데요. 적산거리는 한 만 팔천, 이만 가까이 돼가는 차량인데 시동 꺼짐으로 일단, 어, 입고가 됐고요. 어, 정비는 일단 밸브 간극 점검할 거고요. 그 다음에 플러그, 플러그캡, 그 다음에 에어필터, 그 다음에 스로틀 바디 이렇게, 어, 점검하고 청소, 소지 하는 방향으로 정비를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밸브 간극 볼 때 주위에 먼지 같은 거가 있으면 이 실린더 헤드 뭐야 커버를 뺐을 때 또 먼지들이 유입될 수 있으니까 일단은 주변 청소부터 어, 휘발유를 이렇게 합니다. 어, 냄새. 자, 이제 어, 주변 뭐 이물질, 뭐 먼지 이런 것들은 제거했고요. 그 정비 순서 매뉴얼대로 어, 하나씩 점검해 가면서 어, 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즈키 버그만 백이십오, 이백, 사백 정비 문의는 어, 공일공 팔구사육 오칠이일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자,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뭐야 에어필터 그 이 차 에어필터 교체했고요. 그 다음에 겉에 있죠? 일 차 필터, 예, 청소했어요. 그리고 에어클리너 속 내부 이렇게 클리너로 아, 깨끗하게 아, 청소를 했습니다. 자, 이제 다음 작업으로 아, 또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이번 어, 다음 작업은 어, 보시는 것 같이 어, 클러치 케이스, 클러치 케이스 겉에 이런 어, 필터가 들어가요. 솜이. 이건 이제 그 구동계 벨트나 아니면은 뭐 무브볼, 그 다음에 뒤에 이제 클러치 shoe outer에서 발생되는 이제 분진들이 있어요. 그거들을, 그것을 이제 얘네들이 이제 모아주는 필터인데, 한 뭐 빠르면 오천, 좀 늦으면 만 킬로 정도의 이 커버를 탈착을 하고 털어주시면 되, 아, 되는 그런 필터가 되겠어요. 이걸 뭐 구-, 굳이 교환할 필요는 없는 필터고, 겉에만 이렇게 먼지만 제거를 해, 하고 재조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또 다음 작업 넘어가겠습니다. 자, 다음 작업은 어, 뭐냐면 버그만에서 가끔 뭐 리콜이 걸린 부분이에요. 근데 꼭 연식 따라 뭐 리콜이 어, 자, 다음 작업은 이 fuel pump에서 나오는 호스, 인젝터까지 공급이 되는 호스 이 체결 반도가 어, 좀 헐겁진 않은지 어, 여기서 key on을 했을 때 어, 압은 제대로 차는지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휘발유가 누유가 되진 않는지 그런 거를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밸브 작업을 할 때 되게 여러 가지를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. 응? 보시면 이 안에는 이제 어? 흡기온도 센서랑 그 다음에 여기 뭐 티피에스도 들어있고요. 요거는 이제 아이에스씨브이 밸브예요. 공전속도 밸브고, 어, 그 다음에 요런 거 이제 뺐을 때 그 스로틀 바디 청소를 해주시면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밸브 간극 점검하고, 나머지들은 크게 뭐, 음, 이런데 뭐 냉각수, 워터 펌프 뭐 있는, 있는 쪽 밑에랑, 그 다음에 여기 이제, 음? 보시면은 서모스탯, 그 다음에 안에 이제 냉각수 라인 있잖아요. 그런 것들도 한번 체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이거는 지금 체크를 지금 다 했고요. 다음 작업은 어, 일단 또 다음 작업 한번 넘어가도록 할게요. 자, 다음 작업입니다. 다음 작업은 어, 앞전에 그 냉각수 라인 누수 확인했고, 그 다음에 어, 지금은 지금 가득 그 풀에 채운 상태거든요. 그 냉각수 지금 보충을 했고요. 냉각수는 일, 일반 에틸렌 글리콜 사용해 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녹색 제일 많이 사, 사용하고요. 시중에서 그냥 구할 수 있고, 색깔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. 그리고 이제 간혹 그 자가정비 하시는 분 중에 이거 잘 모르시고 원액을 넣으시는 분이 계세요. 어? 원액을 넣으시면 안 돼요. 어차피 냉각수, 냉각수가 들어가잖아요. 물숫자잖아요. 냉각수라는 게, 예? 일단 얘네 냉각수 자체의 역할은 이게 어, 엔진, 이게 이제 폭발이 되면서 이제 열이 오르고 냉각수가 끓잖아요. 그러니까 끓는 점을 좀 높여주는 거예요. 어? 그런 역할이 있고, 그 다음에 얼지 않게 어는 점을, 예, 아무튼 어는 점을 낮춰줘야 된다고 해야 되겠죠. 높으면은 빨리 어는 거니까. 일단 두 가지의 역할이 있는 거라, 지금 잘 모르시겠으면 그냥 냉각수 원액에 일 대일로 섞으세요. 반반 섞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절대 원액 넣으시면 안 돼요. 원액 넣으시면 문제가 생깁니다. 자, 일단 다음 또 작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마지막 작업으로 그 일단 음, 이게 장, 정비 전에 저희가 이게 스캐너를 한번 물렸었거든요. 그리고 어, 고장 코드를 소거를 한번 했었고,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시동 한번 걸고 또 다시 한번 그, 어, 이 데이터상 문제가 없는지 한번 테스트하고 그 다음에 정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일단 다 기억 소거해서 지금 코드는 없고요. 음, 자, 그러면은 일단 제일 먼저 그냥 확인되는 것들이 있어요. 이제 이런 뭐, 응? 산소 센서 전압이라든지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뭐, 맵 센서, 그 다음에 배터리 전압, 뭐 이런 게 그냥 제일 기본적인 거겠죠. 그 스템 위치는 이거는 뭐 크게 상관없어요. 이거는 어차피, 어, 공전 속도 따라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. 네. 자, 아무튼 이제 그 정상 알피엠 확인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시동 꺼짐은 한번 주행 좀 한번 해보면서 다시 이렇게 좀 체크하고, 그다음에 손님한테 이제 인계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버그만 백이십오 이백, 어, 사백 육오공 정비 문의는 공일공 팔구사육 오칠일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